기역은 A세트, 니은은 B세트에서 결정이 되는데 large AB가 완전 우성이고요. 기역과 니은을 결정하는 유전자는 하나의 상염색체에 연관되어 있어요. 상염색체 연관이야. 자, 그러면 이제 가계도를 한번 정리를 할 건데 부모는 모두 기역은 발현 안 됐고 니은만 발현된 사람. 2번은 모두 정상. 여기 다시 정상 니은. 여긴 어때? 기역만 발현됐죠? 자, 이래놓고 보니까 얘 어때? <laughs> 부모와 다른 딸, 그지? 니은에 대해서 또 어때? 부모와 다른 딸, 그치? 그럼 얘가 열성, 열성인 거야. 정리하면 기역에 대해서는 정상, 우성, 기역, 열성. 그 다음에 니은에 대해서는 니은, 우성, 정상, 열성. 요거 상염색체 연관 유전, 그치? 자, 그러면 누구부터 시작해야 돼? 기역 정상이 열성, 열성이니까 이 사람들부터 시작해서 쭉 타는 게 좋을 거야, 그치? 자, 얘가 제일 밑에 세대니까 가보자. 기역, 기역, 정상, 정상, 부모한테서 하나씩 받았어. 근데 이 사람은 정상 니은이니까 이형접합, 이형접합, 이었겠지? 그 다음 이 사람 기역에 대해서 정상 발현돼야 되니까 정상. 니은은 정상이 열성이잖아, 그치? 그럼 동형이었겠지? 자, 마찬가지로 여기도 기역, 기역, 정상, 정상이었고 부모한테 저 하나씩 받았어. 그럼 얘 기역 정상 줬고 근데 정상 니은이 있었네? 여기도 마찬가지야. 기역 정상 줬는데 정상 니은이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기역 1은 A와 B가 연관된 염색체를 가지고 있다. A와 B는 요거야. 정상 니은이 있느냐? 정상 니은이 연관된 염색체는 여기 있고, 그지? 여기 있고, 널렸어. 정상 니은이 지금, 그치? 그게 뭐야? 1번은 가지고 있다는 거지? 니은 2에서 기역에 대한 유전자형은 어떻게 되니? 기역에 대한 유전자형은 이형접합이네, 그치? 디귿 3의 동생이 태어날 때 이 동생에게서 니은이 나타날 확률은, 그럼 무슨 소리냐면 기역 상관없이 니은만 물어본 거야. 그럼 니은에 대해서는 여기는 열성이고 이형접합이야. 니은을 줘야 발현이 되지. 니은을 줄 확률은 이형접합이니까 2분의 1이 맞죠. 그래서 요거는 세 개가 다 맞는 거야.